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은 겸손하라 그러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 humble yourself, 겸손하라. 겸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본문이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 말고요. 그리스도인의 겸손을 가르쳐줘요. 자, 칠 절로 넘어 좀 띄워주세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는 게 어떤 건가? 오늘 성경은 뭐라 해요? 너희 염려를 주께 다 맡기라 그랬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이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겸손이에요. 겸손 그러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뭐 몸을 움츠리고 뭐 굽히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겸손 그러면. 성경적인 겸손은 내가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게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적 정의예요. 생각해 보자고요. 그리스도인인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한테 맡겨드리지 않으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겠죠. 내가 이걸 어떻게 해보려고 할 거 아니에요. 내 꾀와 내가 가진 어떤 지식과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겠죠. 하나님은 그걸 겸손하다고 하지 않으세요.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 세상의 많은 학문이나 다른 종교에서 많이 얘기하죠. 심리학 수두룩하게 얘기해요, 요즘은. 심리학에서 요즘은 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 웰빙, 그래서 하여튼 잘 건강하게 심리적으로도 건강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많이 연구하고 있고 연구되어 있어요. 마음을 수련하는 어떤 종교단체 이런 데서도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수두룩해요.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의 대부분은 실제로 일어난다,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라. 이런 식의 가르침, 인터넷 걱정, 염려 찍어보세요. 수두룩하게 떠요. 수두룩하게. 우리가 실제로 하는 걱정의 몇 퍼센트는 뭐 어떤 거고 몇 퍼센트는 어떤 거고, 그래서 거의 뭐 구십육 퍼센트는 쓰잘데없는 거, 사 퍼센트 정도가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 영향을, 뭐 이런 식의 가르침 인터넷에 수두룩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은 어떻게 가르치나? 인터넷에서 우리가 보는 어떤 가르침과 심리학이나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어떤 가르침과 성경의 가르침은 어떻게 다른가 알아야죠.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성경도 야, 걱정해봐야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 삶 속에 대부분이니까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지 마라. 성경도 이렇게 가르칩니까? 우리 이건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요. 오늘 본문 칠 절 앞부분에 그랬어요. 너희 염려를 주께 다 맡겨라 그랬죠. 이게 성경적인 가르침이에요. 왜 주님께 맡기라고 그랬어요? 칠 절 후반부에 뭐라 그랬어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걱정해봐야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 대부분이니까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 성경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시고 계시니까 너희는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하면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내가 뭔가에 붙들려가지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그래요. 교만은 눈꼬리가 올라가고 어깨가 올라가고 뭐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성경적인 교만은 내가 뭔가에 붙들려가지고 그것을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것. 특별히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것을. 내가 왜 그러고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신다고 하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생각해 보세요. 예령이가 하루 종일 엄마를 쫓아다녀. 엄마 점심에 뭐 먹을 거야? 엄마 저녁은 뭐 해줄 거야? 처음엔 귀엽죠. 한두 번은. 나중에 뭐라 했어요? 야, 내가 너 밥 안 먹일까 봐 걱정하니. 엄마가 책임지는 거야. 그건 내가 할 일, 그건 네가 걱정할 일이 아니야. 이게 우리가 하는 말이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도 똑같다라는 것이에요. 뭐 사실 뭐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걱정하는 것 중에 많은 것들 뭐 일어나지 않게, 않는다고 하지만 또 어떤 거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이미 지나간 것들. <laughs> 엊그제 또 우리 막내 얘기할게요. 성민이가 대학 입시 드디어 원서를 씁니다. <laughs> 원서를 준비하면서 그러더라. 아, 지피에이가 조금만 높았으면, 삼 학년 때까지 학교 성적이 조금만 더 높았으면 뭐 이런, 이것 때문에 떨어지면 어떡, 뭐 이런 생각하겠지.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그거 뭐 염려해봐야 걱정해봐야 아무 도움 되지 않잖아요. 자, 지나간 건 지나간 거죠. 지나간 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건 하나님 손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떨어져도 할 수 없는 거죠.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니까. 한마디 더 해줬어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지난 학기까지의 학교 성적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번 학기 성적은 내 손에 달려 있는 거잖아요.
또 하나, 에스에이티 시험이라든지 에세이를 쓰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지난 학기 성적은 내가 아무리 염려하고 신경 써봐야 내게 도움이 안 되죠. 그러니까 지나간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 예배 때 그랬어요. 여진이한테. 주어진 남편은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이에요. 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걸 붙들고 마음 써봐야 할 수 있는 게 없죠. 신앙도 이와 비슷해서 이렇게 설명할게요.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이 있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이걸 헷갈리면 결국 근심 걱정에 붙들릴 수밖에 없죠. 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가 끌고 왔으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가 해요? 하나님의 영역이 따로 있고 우리의 영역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누군가한테 가서 실제로 내 입을 벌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대신해서 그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내 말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교회를 나오고 안 드리고 교회를 방학했던 사람이 다시 교회를 찾아가고 안 찾아가고는 이건 내 영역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이걸 우리가 붙들면 마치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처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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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서 전하라 그랬어요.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기도, 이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죠. 기도 응답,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간절히 기도해요. 그러나 내가 기도하는 정성에 비례해서 하나님 응답하시나요? 내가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나요? 하나님 기도 안 하는 것도 들어주시던데. 혹시 어젯밤에 주무실 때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호흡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고 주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와, 근데 하나님 어떻게 우리 다 아침에 눈 뜨고 숨을 쉬게 해주셨대요? 우리의 정성에 비례해서 응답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 또 그러면 어? 응답하지 않으시냐? 또 그것도 아니야. 그럼 여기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뭐겠어요? 목사님, 그럼 기도는 왜 해요? <laughs> 내가 정성을 다한다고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야. 뭐 어? 누워서 뭐 이러면서 그냥 대충 해도 때로는 하나님이 들어주셔? 그럼 도대체 기도가 뭐야? 왜 도대체 기도는 하라고 그래? 하나님 엿장사 마음대로 그렇게 들어주시기도 하고 안 들어주시기도 하면 아주 어려운 질문이에요. 기도는 왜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근데 기도 응답이 목적이 되면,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 어떻게든지 하나님부터 어떤 응답을 받아내는 것이 기도의 목적이 되면 이미 기도가 내 유익을 위한 수단이 돼버리죠. 그거 기도 아니에요. 어릴 때야 그래도 괜찮아요. 어릴 때는 어차피 배우는 거니까. 하, 이렇게 설명할게요. 기도 응답이 기도의 목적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가슴이, 내 아버지의 가슴이 내 가슴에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내 하나님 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시면서 가슴 아파하세요. 근데 그 가슴이 내 마음에 들어와 버렸어요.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내가 가슴 아플 수밖에 없죠. 주님의 기도는 그런 기도였어요. 마음이 아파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를 해서 응답 받겠다 안 받겠다 이 차원이 아니에요. 딸내미가 엄마의 가슴을 들여다보니까 눈물이 나서 엄마를 위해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내 하나님 아버지의 가슴 속에 있는 눈물과 통곡을 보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하면, 이 기도를 하면 하나님 뭘 주시고 한, 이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상갓집에, 초상난 집에 가면 누가 죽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슬프죠? 통곡하죠? 왜 해요? 그렇게 안 하면 욕먹으니까 통곡합니까? 가서? 내가 거기 가서 슬프게 얼굴에 뭐 그렇게 통곡하면 사람들이 아우, 슬픈가 보다 하면서 나를 어? 그렇게 봐줄까 봐, 그렇게 봐달라고 해서 통곡하는 거 아니죠. 그냥 슬프니까 터져 나오는 거잖아요. 기도 그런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기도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내를 보면, 남편을 보면, 교회를 보면, 이 땅의 교회를 보고 누군가를 보면 가슴에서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응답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건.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인 거예요. 기도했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정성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라고 생각하면 기도 응답의 영역을 내가 끌고 와버렸잖아요. 교만이에요.
기도를 제대로 안 했어. 어, 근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그럼 재수 좋은 게 아니고 은혜인 거예요. 왜 응답하셨겠어요? 기도에 재미 좀 붙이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가슴을 품고 기도하는 것에 재미 좀 붙이라고. 그거 재수 좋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자세, 기도하는 마음을 갖지 못하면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 아버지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 못한 거죠. 깨닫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하는 영역이 있고요. 하나님의 하시는 영역이 따로 있어요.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결국 내가 하나님의 영역을 끌고 왔기 때문에 우리 속엔 근심, 걱정, 염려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지 않는 교만이고요. 오늘은 뭐 저쪽 우리 선한 사마리아인 교회 가서 점심 식사하기 때문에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서 지난 일 년을 좀 돌아봤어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지난 일 년 동안 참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교회. 두 달 후 십일월 첫째 주일에는 선한 사마리아인 교회하고 공식적으로 연합하고요. 첫 예배를 드립니다. 열한 시 예배가 그냥 예배예요. 무슨 뭐 다섯 시에 따로 뭐 손님들을 모시고 광고하고 이런 예배는 안 드릴 거예요. 우리의 잔치예요. 우리의 잔치. 이미 수요일 저녁에는 우리 선한 사마리아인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고요. 두 주 후인 구월 십오일 야외 예배 갔다 와서 구월 십오일 금요일 저녁에는요. 앞으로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 교회와 함께 금요 기도회를 같이 할 겁니다. 작년 시월 말부터 약 일 년간 시간을 돌아보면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집사님들 참 자랑스럽습니다. 연합하게 된 결과가 좋아서 뭐 이게 자랑스러운 게 아니고요. 팔 개월을 기도한다라고 하는 건 사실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팔 개월을 기도했어요. 그 결정을 하기까지, 우리가 연합하기로 결정을 하기까지 담임 목사인 제가 내가 한 건 뭐가 있나 생각해 봤어요. 제가 한 건 딱 하나 했어요. 첫날 김춘곤 목사님으로부터 그러한 제의를 받고 그 자리에서 거절하지 않은 거, 제가 이거 딱 하나 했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세요 라고 했으면 뭐 나중에 우리 성도님들 뭐 이렇게 돌고 도는 뭐 소식을 들었을 수는 있지만 아마 아무런 논의도 진척되지 않을 수 있었죠. 뭐 담임 목사가 싫다는데 어떡하겠어요.
돌아와서 그 문제를 놓고 우리 운영위원들하고 함께 나누고 기도했습니다. 며칠 후에는 우리 집사님들, 재직들에게 다 꺼내놓았고요. 그걸 다 꺼내놓고 토론하고 기도하는 건 사실 목사로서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회의가 얼마나 힘든 건지. 대부분의 집사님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우리가 첫 미팅을 가졌을 때 우리 가운데 이렇게 연합하는 쪽으로 결론이 날 것으로 예상했던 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우리 대부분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졌어요. 그러나 혹시라도 우리는 전혀 상상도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는 것은 아닌가 두려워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도 있음을 인정해서 우리가 매번 회의를 할 때마다 그 자리에서 결론 내지 않고 조금 더 기도하자, 두 주 더 기도하자, 다음번 모일 때까지 기도하자 하면서 끌었어요. 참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만 했던 일을 했어요. 기도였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어느 날, 그때 제가 이제 거의 매주 우리 김충호 목사님하고 식사를 했거든요. 어느 날 식사하면서 제가 제 입에서 이런 말이 튀어나왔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이건 거의 예언자적인 수준이에요. 제가 그랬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해요? 우리가 기도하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를 않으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기도를 해야 뭐 합치든지 말든지 결론이 나지. 기도하지 않고 합치지 않기로 결론을 냈다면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꾀를 따라 결론을 낸 거잖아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약 팔 개월에 걸쳐서 아주 서서히 바꾸어 가셨습니다. 기억하세요? 담임 목사는 누가 하고 설교는 어떻게 할 거고 교회 옆을 지나가는 고압선은 어떻게 할 거며 그런 거 있으면 어떻게 전도하라고 등등등 등등등. 어느 것 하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었어요. 담임 목사와 설교의 문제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왜 이 땅의 작은 교회들이 연합을 못합니까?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작은 교회들이 그렇게 힘들어하면서도 합치질 못해요. 우리의 힘으로 안 되더라고요.
이제 여기까지 와서 교회는 합병하는 것으로 전체 재직회에서 결론을 냈습니다. 선한 사마리안 교회의 부지도 이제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직 어디로 가는지는 결정 못했지만 여기까지 와서 다시 되돌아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것을 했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가 오늘 해야만 하는 일은 무엇인가? 엊그제 수요일 저녁 예배에서 선한 사마리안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 선한 사마리안 교회 성도님들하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뭐 한 열다섯에서 스무 명 사이 수요일 날 예배를 드려요. 그날 제가 감히 어르신 나이 많으신 분들 많거든요. 제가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땅을 팔아서 돈 좀 손에 쥐었다고 그 돈으로 땅을 사고 건물을 사면 금방 교회가 되는 걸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교회를 모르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주님 하신 말씀 기억하세요? 제자들이 그러지요. 이 화려한, 이 예쁜 멋있는 돌 좀 보라고. 백 년을 지어도 완공이 안 된 헤롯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예수님은 시골 촌놈이에요. 이것 좀 보시라고. 이 화려한 성전을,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화려한 성전이니 어찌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뜻이었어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 뭐라고 하세요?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그러셨어요. 주님 눈엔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서경훈 목사는 건물도 중요하지 않다, 땅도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서 어디 가서 천막 치고 무슨 뭐 교회할 것처럼 아니에요. 중요해요. 왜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런 것들 중요해요. 그러나 그런 것들만 가지고서는 교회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않아요. 김충훈 목사님은 지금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 지역에 예배 처소로 쓸 수 있는 장소를 알아보시느라고 열심히세요. 뭐 저도 같이 쫓아다니고는 있어요. 아마도 쉽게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여기 들어올 때도 생각하면 끔찍할 만큼 힘들었어요. 십일월 초 선한 사마리안 교회 자리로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가고 당분간 아니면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불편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친교를 하고 등등 그러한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지금까지 그랬듯이 우리에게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예배 처소를 찾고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하는 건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예배 처소를 마련하는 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꾀를 쫓아서 어딘가를 찾아간다면 우린 보나마나 아담의 뒤를 쫓을 거예요. 보기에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운 무언가의 마음을 빼앗길 것이에요. 우리가 옮겨가는 처소는 좁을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단 하나, 주께서 가라 하시면 갈 뿐이에요. 주께서 함께 가지 않으시면 아무리 화려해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 처소를 찾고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을 우리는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일이에요. 특별히 이 두 교회가 하나 되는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거예요. 더 섬겨야 할 것이고, 더 봉사해야 할 것이고, 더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이고, 더 사랑해야 할 것이고, 그렇게 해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새로운 예배 처소를 생각하면 혹시 뭐 이런 게 없으면 어떡하나, 저런 곳으로 가면 어떡하나 등등등, 너무 멀리 가면 쫓아가기 힘든데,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별명이 있잖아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준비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찬양이 생각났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좋은 건물, 좋은 땅 하나님께서 주시면 좋겠어요. 그런 곳을 열심히 찾을 겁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아시죠? 다음 주에 우리 야외 가는데 저희 교회는 좋은 날씨 달라고 기도하지 않죠. 물론 기도하지. 하나님 좋은 날씨를 주시면 맑은 그런 자연환경에서 아이들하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죠. 하나님 그런 날씨를 주시면 참 좋겠어요. 그러나 혹시라도 그런 날이 아니면 비가 온다면, 바람이 불지라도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원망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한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기에 비를 필요로 하고 바람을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에 이 시간 그것을 허락하신 것을 믿고 오히려 더 많이 깔깔깔깔 웃을 수 있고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내는 하나님, 그런 야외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이게 우리의 교회 기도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하는 까닭은요, 제가 제가 걱정스러워서 이 설교하는 거예요. 목사님 아시, 성도님 아시다시피 저기 우리 한, 저기 제작교회하고 어, 주사랑교회 목사님들, 저희 교단교회 목사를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얘기도 하는데 그 목사님들이 농담 삼아 저한테 그래요. 서 목사는 안 변하나 봐라야. 교회 합치고 조금만 커져봐라. 뭐 땅 생겼다고 대형교회 목사 흉내낼 거다. 저를 놀려요. 제가 제가 걱정스러워요. 혹시라도 목사인 제가 주님의 인도하심이 아니고 돈이나 땅이나 건물이나 이런 것에 혹시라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까봐, 빼앗길까봐 제가 걱정스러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라고 오늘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십사 년을 목회해서 이제는 분명히 압니다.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항상 자기의 일을 신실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해요. 예배 처소를 놓고 기도하고 찾아다니고 하는 건 물론 해요. 그러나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오늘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장로님도 그런 기도 해주셨지만 이제 한 가족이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 집사님 몇 분하고 장로님하고 뒤에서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 집사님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젠 저쪽 교회, 우리 교회 이런 언어를 고쳐야 할 때가 된 거 아니냐. 저쪽 목사님, 우리 목사님 이런 언어를 바꿔야 하는 거 아니냐. 이제는 김충곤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성도님, 우리 집사님들이 해주시는데 한편 감사했고 한편 제가 부끄러웠어요. 우리 집사님들이 저보다 훨씬 성숙하게 앞서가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한 가족이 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젠 같이 움직일 거예요. 비좁고 협소하고 불편해도. 우리 집사님 한 분 그러시더라고요. 아, 예배 처소가 불편하면 장로들부터 나가서 밖에서 스피커 틀어놓고 들으면 되지요. 그 다음에 안수 집사 나가고, 그 다음에 서리 집사들 나가고, 부족하면 그러더니 한마디 더 하되 마당에다 텐트 치면 되지요. 참 고마웠어요. 목사는 성도님들한테 불편을 감수해 주십시오라고 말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교 시간에 되돌려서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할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것, 두 교회가 하나 되는 것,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더 사랑하고 더 섬기면서 우리가 우리의 일에 집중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